한국산 helical gear에서 필로폰이? Helical gear면 항공기 부품 아니에요?
맞아, 커다란 강철 부품? 딱 보니까 다른 나라에서 만들고 우리나라 거쳐서 호주로 들어갔구만?
최근 삼 년 동안 우리나라에서 helical gear를 수입한 업체는 세 곳밖에 없는데요?
호주로 수출한 시기와 현지에서 적발된 시기가 맞아떨어지는 업체는 딱 한 곳이네.
근데 호주로 열한 개가 들어갔으면 나머지 아홉 개는 아직 한국에 있다는 건데.
이러다가 얘네 우리나라에 남은 거 다 풀어버리는 거 아니야?
화물차 네 대에 나눠서 포천으로 간지 오래죠.
뭐 이리 빨라?
이제 없을 텐데요.
어? 저건 뭐죠?
멕시코? 역시 이곳 근처야. 지게차를 사용했을 거야.
혹시 최근에 helical gear 나르신 적 있으세요? 아, 없으세요.
네? 있으시다고요? 찾았다.
화주가 그때 물품 스물 개를 구분하지 말고 화물차에 나눠 실으랬어요.
일부에만 필로폰을 숨겼으면 별도로 구분해서 실었을 텐데 스무 개 모두 마약을 숨겼나 보군. 찾았다! 엥, 국산?
이놈들 원산지 바꿔치기구만.
이번엔 진짜다.
너야.
이번엔 고향으로 갔대. 지독한 놈들. 이번엔 진짜 진짜죠?
어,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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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야. 출동하자.
야, 나온다 나와.
이번에 적발된 필로폰은 국내 역대 최대 규모인 사백사 킬로그램으로 전 국민의 사분의 일인 약 천삼백오십만 명이 동시 투약할 수 있는 양으로.
어휴, 저게 우리나라에 풀렸다면 큰일 날 뻔했네요.
사전에 막아서 얼마나 다행이야.